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예, 저는 지금 영천에 그 살기 좋은 마을로 그 많이 알려진 그 보현사리 그 신기 마을에 지금 와가 있습니다. 그 마을에 지금 와가 있는데 우리 저 이장님 댁에 지금 왔거든요. 그 이장님하고 그 귀촌에 대해서 그 몇 가지 이제 이것저것 저 도움이 되도록 그 얘기를 한번 나눠 보도록 저 하겠습니다. 저 이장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예.
그 우리 이장님은 여기 마을로 그 이 지역을 그 택해가지고 귀촌하게 된 무슨 계기가 있으세요, 여기?
여기는 연고가 전혀 없는 데고요.
예, 예, 예,
단지 이제 그 은퇴하기 전에, 직장 생활 은퇴하기 전에 어떤 시골에서 살고 싶은 그런 그 로망이라고 그러나요?
예, 예.
그런 게 있어가지고 시골에 이제 땅을 보러 다니다가 오다 보니 여기까지 왔어요.
음, 여기까지 왔구나.
그건 여기가 뭐 경치도 좋고 공기도 맑고 이래서 이게 또 느낌이 좋아가지고 이게 땅을 샀고, 그리고 땅을 사고 난 뒤 몇 년 뒤에 이제 집을 이렇게 지었고, 그 다음에 은퇴 그 또 직장생활 계속 하다가 한 3년 반 전에 여기를 이제 살기 시작한 겁니다.
음, 음, 몇 년 뒤에, 예, 예, 음, 음, 그러셨구나.
예,
우리 저, 여기 신기 마을에 우리 저 이장님 지금 맡고 계신데, 여 우리 마을 좀 잠깐 뭐 소개나 뭐 마을 자랑 같은 거 좀 간단하게 좀 해주셨어.
예, 예. 뭐 우리 보현사리 마을은 이게 그 지대가 사실은 현재 이 위치가 한 410m 정도 됩니다.
예, 예,
그 지대가 높다 보니까, 그리고 산이 앞뒤로 그 기룡산 964m, 또 보현산 1020, 1124m 이렇게 있어가지고 공기가 항상 깨끗하고, 그래서 이게 사람들이 여기 와서 경치도 좋고 공기가 좋아가지고 여기 정착한 사람들이 최근에 많이 유입되면서 늘고, 특히 그 보현사리는 그 인심도 좋아가지고 뭐 다른 데보다는 그렇게 그 배타적인 그런 게 문화가 많이 없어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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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포용적으로 하고 있고, 특히 이제 신기마을 같은 경우에는 귀농 귀촌 인구가 반인들이 50% 넘기 때문에 예, 상당히 문화적으로나 이게 그 들어온 사람들이 전혀 그런 걸 못 느끼고 그 할 수 있는 그런 데입니다.
예, 그렇구나. 못 느끼고, 음.
아니, 근데 우리 이장님은 여기 마을로 이제 제가 얘기 듣기로는 그 얼마 안 돼 가지고 바로 이장 그 역할을 그 맡게 되셨다 하더라고요.
예. 예.
그 너무 고속 승진 아닙니까? <laughs>
아니요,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어, 예,
이장이 꼭 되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꿈에도 이장이 되리라고 생각은 안 했는데 한 1년 한 반 정도 지나니까 마을에서 이장 안 해볼래 자꾸 이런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또 있었는데, 그 배경이 주변에 계시는 마을 분들이 이제 이 어떤 특별한 이장이 이런 사람 인물이 필요한데 그런 사람을 찾다가 이제 우연히 나를 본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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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그거는 말씀을 아까 잠깐 드렸지만은 어떤 이 동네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그 다음에 이야기도 하고 술도 한잔 하면서 있었고, 그 다음에 동네 상여가 이렇게 나가야 될 경우에 사람이 젊은 사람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 사람이 필요해서 와서 도와달라고 하는데 안 나갈 수가 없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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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한번 6번 정도를 상여를 한 2년 안에 내게 된 것 같고, 그런 마을의 어떤 상수도 공사라든가 마을 이런 일에 기꺼이 나가서 나하고 관계는 없지만은 나가서 이제 일을 도와주고 하다 보니까 그게 마을 사람들 눈에 띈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노인 회장님들이 나를 적극적으로 이렇게 이장을 해보지 않겠냐 해서 그렇게 여기 이장을 하게 됐습니다.
추천하셨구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아이고. 아무튼 뭐, 저 축하드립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축하드릴 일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완전 봉사직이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이 옛날 이장 같으면 모르겠지, 요새는 이장이 좀 할 일이 많아지고, 예, 하려고 마음먹으면 할 게 많습니다.
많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우리 이장 형님은 지금 먼저 들어오는 저 귀촌 저 선배시니까 그 예비로 그 귀촌이나 귀농 같은 거 그 하시고 싶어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예.
그런 분들한테 이제 간단하게 무슨 그 조언 같은 거, 경험담, 그런 거 좀 얘기를 한번 좀 해 주십시오. 그런.
예, 제 경험 기준으로 얘기한다면은 이게 귀농이나 귀촌이 도시 생활을 하다가 시골에 들어가서 이렇게 산다는 건데, 그것이 사전에 많이 현장을 와보고 경험해보고 이걸 그런 과정을 거쳐서 결정을 해야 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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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자기가 어떤 은퇴를 하고 난 이후에 귀농 귀촌을 이렇게 하려면은 상당히 경제적으로 부담이 돼서 힘이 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만약에 귀농 귀촌을 생각하신 분들은 사전에 많은 실제 시골에 가서 사람도 만나보고 시골에 일하는 것도 보고 이런 경험도 좀 해보고, 그 다음에 미리 자기가 어떻게 할 건지를 구상을 해서 귀농이든 귀촌이든 이렇게 오셔야 되고, 귀촌 같으면은 그래도 아무래도 도시 생활을 하면서 여유가 조금 있으니까 귀촌을 하게 되는 거고, 귀농은 농사로 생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시골로 오는 건데, 그 두 가지 경우에서 이렇게 보면은 귀촌하시는 분들의 어떤 그 생각이나 이런 것들은, 야, 저 마을에 그 잘못 들어갔다가 그 배타적인 이런 그 분위기 때문에 괜히 그 분위기 그 상황도 안 좋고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걸 걱정을 하시고, 그 다음 또 집을 어떻게 지을 거냐, 어떻게 어느 장소에 지을 거냐 이런 것, 또 어느 정도 규모에 지을 거냐 이런 것도 고민하시는 것 같고.
그렇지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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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귀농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더 어렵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 이 귀농 농사를 지어서 생업을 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시골에 와서 그 농사를 짓고 또 거기서 수익을 얻어야 되는데, 어떤 농사든 간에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게 있잖아요.
맞아요.
첫 번째, 농사에 짓는 기본적인 것은 토지, 농지.
예, 토지, 토지, 농지.
두 번째는 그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기술이 있어야 됩니다. 경험이 있고 기술이 있어야 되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게 없이 농사가 될 수가 없고, 또 하나는 이제 시설이나 농기계 장비들이 있어야 됩니다.
예, 맞습니다. 장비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예, 예, 예,
이런 것들 세 가지가 맞아 떨어졌을 때 그것이 가능한데, 이 우리 동네 같은 경우하고 또 다른 지역하고는 또 상황이 다를 수가 있어요.
예,
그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일률적으로만 생각하지 판단하지 마시고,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를 해보시고 해야 되고, 실제 이 오신 분들이 경험을 그렇게 겪고 아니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들이 이렇게 지켜보면 제가 말씀드리는 그 상황이 다 들어와 있거든요.
예,
실제 들어와서 농사를 지어서 예를 들면 과수를 한다.
예.
과수가 이걸 심어서 실제 생산해서 소득을 올리려면 한 5년이 걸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최소 5년.
5년 동안에 투자를 다 해놓고 그 다음에 그 수익을 얻으려면 5년 동안 뭐 먹고 살 거냐 이거지.
예, 그렇지, 그렇지.
이런 것들.
그렇죠.
그 다음에 과수라는 게 그냥 그 하루아침에 어떻게 농사를 사과든 복숭아든 뭐가 됐든 간에 그 기술이 익혀지는 게 아니고, 그걸 선임 그 옷에는 멘토로 많이 부르는데, 이 가르쳐 줄 수 있는 이 사람하고 같이 해서 배워서 같이 이렇게 일을 하면서 배워야 익히지는 거니까 그런 것들을 다 감안하셔야 되고, 토지는 어제 가격이 농지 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비쌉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런, 예, 예,
이것도 잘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 농기계나 시설비도
맞아. 생각을 해야지. 예, 투자인데, 예,
많이 듭니다. 이게 다 돈이기 때문에 귀농을 하는 것들은 사전에 상당히 그 고민과 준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
요새 뭐, 그 생각이 제가 들어보니까 이장 형님 생각하고 제 생각하고 똑같아요.
예, 예,
저도 이 방송할 때 그 귀촌 귀농 이 상담을 예, 들어보면은 저도 최소 그 경쟁 능력 있을 때 최소 1년 전에 최소 그래도 1년 전에 미리 조금씩 준비를 하고 그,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예. 1년도 아니고 몇 년 전 준비해야 그 단계적으로 실패도 좀 하고 시행착오도 해야 돼.
그렇죠, 그렇죠. 그 특히 또 귀농 같은 거는 그 무슨 작물이 선택이 되면은 거기에 그 해당되는 그 요새는 저 농사 뭐 고추면 영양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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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그런 지역 가갖고 최소한 1년, 2년 그 농사를 1년, 2년 따라다니 배워라.
예,
그거 한 다음에 귀농을 계획을 세우든지 무작정 들어가서 뭐 마을 사람들이 도와주겠지.
예, 예,
그런 생각 내가 버리라 그랬거든요.
어, 예, 맞습니다.
절대 그러면 안 된다고. 그 형님 생각이 저하고 좀 많이 공통되는 부분이 많네요.
예, 예, 예,
그 이런 얘기가 그 귀촌하는 분들한테 이장 형님 얘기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예, 예. 예, 형님, 이 집을 보니까 집이 되게 좀 이쁘장하고 그런데 이 집을 그 몇 평이에요, 전부 여기가?
뭐, 아래 2층으로 되어 있는데 아래 2층으로 합해서 연금평이 한 46평 정도 됩니다.
이게 그럼 형님 처음에 들어올 그 당시에 이제 건축업자 통해 가지고 집을 지으신 거네, 그죠?
예, 그렇죠. 건축업자를 만나서 여러 사람을 접촉해서 보고 그중에서 신뢰가 가는 사람을 생각을 했어요.
예, 예, 예. 음, 음. 그 당시에 그 비용이, 공사 비용이 얼마나 들어갔어요?
다른 것을 제가 순수하게 집을 건축하는 데만 평당 한 400만 원 정도.
예, 예. 평당 400.
예,
그 당시엔 그랬구나.
예,
와, 그럼 지금 같으면 이제 물가가 올랐어요. 그때 비해 갖고는 건축 비용이 상당히 더 많이 들어간다고 이제 봐야 되네, 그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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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형님, 혹시 이 집을 짓고 나서 난 뒤에 좀 아쉬운 점이나 그런 거 없었어요? 아, 다음에 집 지을 때는 이런 부분은 좀 더 보강을 해야 되겠다. 뭐 그런 그 아쉬운 부분, 그런 거는, 예,
있죠. 뭐, 이게 시골 생활을 이게 꿈속에서 로망을 그리긴 그렸지만은 생활을 해보진 않았기 때문에 뭐가 필요한지, 뭐가 이럴 건지 이런 그 생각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은 그, 내 같은 경우 집을 이제 이 집터가 우리 집 요금을 하면 한 250, 50평 정도 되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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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그렇죠. 예,
그 집이 첫 번째 터가 시골 생활할 때는 이게 살아보면 아시겠지만은 진짜 이 시골에 잠시 주말 주택 세컨 하우스로 이렇게 오갈 것 같으면 그 집이 클 필요가 없죠.
예, 예, 예. 클 필요가 없지.
클 필요가 없는데 여기서 이제 자기 여생을 보낼 그런 오는 또 그 실제 거주하고 살라고 생각한다면 땅이 좀 넓어야 되지 않느냐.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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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터가 이제 예를 들면은 자기가 살아보면은 자꾸 이제 뭘 알게 돼, 농사에 대해서 알게 되기도 하고, 시골에서 자기 취미생활도 하고 싶고, 아니면 동물 좀 키워보고 싶고, 뭐 텃밭도 해보고 싶고, 여러 가지 꾸미고 하고 싶은데, 그런데 땅이 이미 딱 제한되어 있으면은, 첫 번째 땅이 제한되어 있으면은 그것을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습니다.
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자꾸 꾸미게 되지, 이게. 음, 그렇지. 있는 공간 내에서는 뭐 확장도 안 되고,
이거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거는 터가 최소한 500평 이상, 시골 생활을 제대로 즐기시려면 <laughs> 살면서 뭘 하려면은 한 500평은 있어야, 정도는 있어야, 뭐 더 크면 더 능력이 되고 더 육체적으로 되면 더 넓어도 되는데, 한 그 정도는 있으면은 뭐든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예를 들면은 우리 마당에 뭐 바베큐를 하고 싶은데, 이 바베큐를 하려니까 뭐 오븐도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벽돌로 쌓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화덕도 만들고 싶은데 그런 할 장소가 <laughs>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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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략 한 500평 정도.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화덕도 만들고, 예. <laughs> 맛이, 예,
왜 나무 다 심어놓고 뭐 텃밭 해놓고 하니까, 잔디 심어놓고 하니까 더 이상 장소가 없어요.
예, 예, 예.
선택의 여지가 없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게 땅이 집만, 아니 세컨 하우스의 경우에는 잠시 주말에 왔다 갈 정도면은 그렇게 할 필요는 없죠.
맞아, 맞아. 예, 예. 음,
그런데 이게 사실라면 이제 다양한 새로운 걸 자꾸 이제 하고 싶고 욕구가 생기니까 뭘 하고 싶은 땅이 작으면 그걸 할 수 없다는 게 첫 번째고, 그 집을 짓는 것 자체는 이제 사람들이 집을 시골 가서는 크게 짓지 마라.
음, 음,
그 다음에 뭐 조그만하게 최소한의 생활 공간만 있으면 된다고 했는데, 실제 살아보니까 내 같은 경우는 그렇지는 않더라고.
음,
사실 이 집을 이 정도 크기라고 지은 것이 그나마 다행히 집이 작으면은 특히 자녀들이 올 때 이게 집이 작으면은 불편하잖아요.
음, 음. 그런 것도 좀 있죠.
예, 그래서 집이
예. 음,
내가 사는 공간뿐만 아니고, 물론 자녀들이 뭐 1년 내내 자주 오는 것도 아니지만은 그런 공간 이런 것도 좀 필요하고 이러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해서 집을 지어야 될 것 같고, 뭐 그 다음에 시골 생활 해보니까 아, 이게 창고도 이렇게 안서 내가 뭐 만들고 싶은 목공을 하고 싶은데 창고는 창고가 없어요.
음. 그렇죠. 창고, 창고, 창고.
이런 창고를 지어야 돼. 창고가 사실은 시골에서는 생각보다 엄청 많이 필요하고 넓어야 된다는 거, 공간이 커야 된다는 거 생활해 보니까 느끼겠더라고요.
제일 필요하지, 우유 보면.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그 전까지는 그렇게 창고를 6평을 지었지만은 저 정도 가지고 내가 뭐 할까 했는데 이미 창고가 꽉 차가지고 뭐 정리할 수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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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그 정도예요.
그렇구나. 아이고, 아이고, 귀한 저 조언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상당히 가을에 단풍 들어도 그렇고 보기가 아주 좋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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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쪽에 일몰이 진짜 환상적입니다.
그러니까, 예, 예.
천문대가 저기 바로 위에 있잖아요.
예, 지금 저 사과밭에 와가 있는데요. 여 지금 보현사리에 있는 저 사과밭인데 우리나라 저 단일 그 사과밭으로는 규모가 그 국내에서 가장 저 크다고 하네요. 이 산 전체가 지금 올라와가 보니까 산 전체가 거의 사과밭입니다. 규모가 무려 저 6만 평 된다고 하네요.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봐도. 사과밭이 끝이 안 보입니다. 얼마나 큰지. 이 산 위로도 그렇고 지금 산 밑으로도 그렇고 전부 사과밭입니다. 말이 이거 6만 평이지. 이야, 참 대단하다. 단일 사과밭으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크다고 하니까 실제 와가 보니까 참 실감이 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사과도 토실토실하게 잘 열렸네. 이게 저 다른 농사도 마찬가지지만은 여기는 저 준고산지대에 위치해가 있기 때문에 특히 과일 저 과수농사 같은 경우에는 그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큰 데가 그 사과 맛이 월등히 뛰어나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저 사과밭으로 선택을 한 것 같은데, 야, 참 멋지다. 사과밭이 6만 평이면은 여기 일하는 저 분들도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지? 산 저 밑으로 이제 저 마을이 조금 저 보이네요. 야, 참. 저 위로 저 산 건너편으로 저 꼭대기에 있는 데가 저 보현산입니다. 보현산. 그 우리나라 저 보현산 천문대. 그 지금 화면상으로는 너무 멀어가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저 산 꼭대기에 저 보현산 천문대 있고 그러십니다. 감나무에 감도 저 추석이 돼가니까 감도 지금 다 익어갑니다. 감도 다 익어가고 지금 옆에 또 요 또 밤나무가 있는데 밤나무도 지금 밤이 이렇게 지금 잎을 쭉 벌리고 있습니다. 밤도 지금 많이 익었네요. 예, 오늘 저 그 영천 보현사리 그 마을을 저 둘러봤는데요. 저 와보니까 역시 그 준고산지대 그 마을이 형성이 돼가 있으니까 그 경치나 공기 이런 거는 뭐 말할 필요도 없이 너무 좋습니다. 좋고 여기가 그 정도 많고 그 살기 좋은 저 귀촌 마을이라 그래 가지고 그 많이 알려져가 있습니다. 그 마을 이렇게 저 한 바퀴 둘러 보니까 진짜 그 얘기가 그 실감이 나네요. 경치 정말 좋습니다, 여기도. 예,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